예, 오늘 이렇게 어, 날, 날씨가 갑자기 이렇게 추워져가지고 또 멀리까지 오시느라 고생 많으셨고요. 환영합니다. 아, 올해 이천이십삼 년은 우리 울산 현대의 에, 또 새로운, 음, 목표, 또 새로운 길을 걸어가는 아주 중요한 음, 전 해라고 생각이 듭니다. 저희가 그동안 항상 도전자의 입장에서, 어, 시즌을 시작을 했다고 하면은, 어, 저희가 지난해 우승을 해서 또 반대로 이제 챔피언의 자리에서 이제 지켜야 되는, 음, 입장이라고 모두 이해를 하실 수 있지만은, 어, 저희는 또, 어, 새로운 도전의 길을 가려고 합니다. 어, 그런 점에서 우리 선수들과 뭐 지금까지 해왔던 대로 좀 더 더 한 단계, 에, 발전하는, 음, 팀이 될 수 있도록, 어, 남은 기간 동안, 어, 잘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특히 요즘 저희가 이슈가 되는, 음, 문제가 있는데, 어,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의 생각을 밝혔고 그 생각에는 변함이 없으니까, 어, 아마도 그 부분에 있어서는 저희 구단에서 이따가, 아, 어, 팩트 체크가 아마 있을 거예요. 어, 그렇기 때문에, 어, 지금은 저희 선수들과 또는 뭐 저한테 우리 이천이십삼 년에 대한, 어, 질문만 해주시면은 저희가 잘 답변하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그 홍 감독님께서 뭐 사전에 양해를 부탁했지만 저희 입장에서 질문을 안 할 수가 없는데요. 아마노 선수가 지난 기자회견에서 계약 관계를 다 아셨다면은 그렇게 말하기 쉽지 않을 거다 이런 발언을 했어요. 홍 감독님께서는 그 아마노와 구단의 계약 관계를 다 알고 계신 상태에서 지난 기자회견을 하신 건지 아니면은 미처 몰랐던 부분이 있으신 건지 좀 궁금합니다.
그거는 제가 좀 아까 말씀드린 저희 구단에서 조금 이따가 다 브리핑 할 거예요. 그러니까 그때, 에, 들으시면 될 것 같아요.
그러니까 감독님이 알고 계셨는지 모르계셨는지 감독님의 말씀을 듣고 싶어서 질문입니다.
어떤, 어떤 거를
아마노가 구단과 계약한 관계 전반적으로 다 이해한 상태에서 알, 그 기자회견을 하셨는지.
당연하죠. 그 뭐 제가 그거를 모르고 할 수는 없는 거죠. 이따가 들으세요. 이따가 저희 정확하게 말씀해 드릴 거니까.
어떻게 질문을 드릴게요. 그 이따가 뭐 다시 또 말씀을 하실 거지만 그 아마노 선수의 국적을 거론하면서 그 개인 비난한 게 어떻게 보면 인신공격이라는 평가도 있거든요. 이에 대해서 사과하실 생각은 없으십니까?
아, 저는, 저는 인신공격을 하지 않았고요. 저는 일본에서 어, 오 년 동안 음, 선수 생활을 했고, 일본에서 어, 많은 친구들도 있고 또 그런 경험도 있고, 저와 아주 어, 제가 또 존경하는 지도자도 일본에 있습니다. 저는 절대 에, 아마노를 뭐 인신공격하고 그러지는 음, 않았고요. 뭐 그 부분은 음, 저는 아마노한테 에, 뭐 그런 생각은 했습니다. 제가 일본에서 갔을 때 정말로 어, 존경하는 감독이 한 분 계셨는데, 음, 그런 감독이 이, 되어주고 싶다라는 음, 생각은 음, 했었어요. 근데 뭐 결과적으로는 그렇게 되지는 않았지만은 저는 개인적으로 그 사람을 인신공격하거나 그러지는 않았습니다.
어, 별 다른 의미는 없었고요. 그냥 뭐 전북을 갔기 때문에 아마노한테 그렇게 말한 게 아니라 전북 선수이기 때문에 어, 열심히 할 생각이고 또 뭐 별 다른 의미는 없었고 그냥 네, 그, 그냥 그렇게 이야기했던 것 같습니다.
재임대든 아니면 완전 이적이든 간에 일단 먼저 풀어야 될 게 요코하마 마리노스랑 얘기가 풀어야 되는, 언제부터 그게 좀 어느 정도 좀 양구단에서 얘기가 좀 이렇게 교감이 있었는지 좀 궁금하고요. 그리고 어 좀 아마노 선수의 그 대우라고 해야 될까요? 올해에 비해서 어느 정도 좀 약속을 했고 그 점에 대해서 좀 혹시 오픈하실 수 있으면 좀 얘기 좀.
어, 저는 그 선수단 영입 스카우트를 담당하고 있는 전성우 부단장입니다. 어, 제가 이제 그 아마노 준 이적 관련된 어, 내용은 여기 그 서면에도 있지만 일단 그 음, 요코하마 구단한테 저희가 공식적인 제안을 한 거는 여기 나온 바와 같이 십이, 시월 삼십일일에 일 차로 저희가 그 임대 제안서를 보냈습니다. 그거는 이제 당초에 이제 그 선수 측하고 어, 어, 이 정도 금액으로 이제 그 금액이 이제 저희가 이십이 년도에 선수를 임대해 왔던 그런 조건입니다. 그래서 그 제안으로 저희가 똑같이 제안을 시월 삼십일일 날 제안을 했고요. 어, 그리고 난 후에 저희가 이제 십일월 삼일 날 또다시 이제 이 차 제안을 했다는 거는, 어, 추가적으로 저희가, 어, 어, 플러스로 이제, 어, 조건을 좀 첨부한 내용이 좀 있어요. 그래서 그게, 어, 상대적으로 이제 그 전북에서 뭐 미리 제안한 그 금액과 아, 동일한 조건으로 저희가 제안을 했고요. 그리고, 어, 선수에 대한 그 개인 조건은 어, 저희가 사전 그 미팅을 통해서, 어, 선수가 구단에, 구단에 원하는 금액을 정확하게, 어, 제안을 했었고요. 저희도 그 금액에 대해서는, 어, 수용을 해서, 어, 계약을 진행하는 걸로 저희가 내부 결정을 했기 때문에, 어, 선수한테도 그렇게 진행하는 거에 대해서, 어, 의견을 확실히 전달을 했고, 그리고, 어, 그 조건을 선수에게도 십일월 사일 날 정확하게 계약서를 전달을 했습니다. 금액을 지금 얼마라고 오픈하기에는 좀 조심스럽습니다. 네.
아마노 선수가 감독님과 그리고 구단의 온도차를 좀 얘기를 하면서 곤혹스럽다는 얘기를 했는데 뭐 좀 구단과 선수의 협상 사이에서 좀 어떤 일이 있었는지 있었, 있었길래 그런 얘기를 했다고 생각을 하시는지 좀 그게 좀 궁금합니다.
구단의 온도차라고 하면, 아, 일단 저희가 여름부터 사실상 이제 그 아마노 아, 이적과 임대를 같이 검토하면서 그 협의한 이제 그 선수 측하고 저희 측하고 이제 얘기한 내용들이 있습니다. 조건에 대해서. 아, 그런 과정에서, 어, 저희가, 음, 어, 선수 측에서 요구하는 거하고 저희 구단이 이제, 어, 생각하고 있는 그런 거에 대한 차이는 뭐 당연히 있었고요. 그래서, 어, 그 부분을, 어, 좀 그 저희가 그, 어, 조건에 대해서 고민할 시간이 좀 필요했고, 그리고 아, 리그 경기가 한창 진행 중이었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좀 추후로 논의하는 걸로 좀 일단락이 그때 됐었고요. 어, 그 다음에 저희가 구체적으로 이제, 아, 시월 달에, 아, 코칭 스태프와 선수가 이제 논의하는 과정에서, 어, 선수가, 어, 당초보다는 좀 더, 어, 연봉 조건을 좀 낮춘 제안으로 해서, 어, 제안을 했었고, 저희도 그렇게 충족이 됐었고, 어, 선수가 그런 느낌을 받았던 거는, 어, 선수한테 이렇게 전달되는 그 계약서를 이제 좀 잘못 인지하고 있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거든요. 그래서 저희는, 어, 선수하고 합의된 그, 어, 일 이후로 저희가 할 수 있는 그 준비를, 어, 구단이나 선수한테 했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